자, 여기는 페낭이고요. 말레이시아에 왔으면은 락사를 먹어봐야겠죠? 그래서 유명한 락사집을 찾아가고 있어요. 여긴가 본데 락사.
저기, 아, 저기다 famous 락사.
방송 보면은 락사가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편인데, 사실 락사도 그렇고 똠양꿍도 그렇고 상당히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거든요. 저도 처음 먹어봤을 때 깜짝 놀랐었고요. 자, 이곳이네요. 유명하다는 락사집. Penang Road famous 락사. 그런 거에 비해서 사람은 별로 없네. 어, 어. 자, 락사 두 개랑 뭐 태국은 아니지만 팟타이를 시켰고요. 지금 보시는 게 아삼 락사.
네, makasih.
Terima kasih. 요게 락사. 그 다음 요거는 팟타이. 어차피 팟타이는 태국 음식이니까. 자, 먹어봅시다. 아삼이 무슨 뜻이지?
아, 그러면? 응. 소스 없이 한번?
자, 먹어봅시다. 아삼 락사 시식.
똠양인데?
음, 참치 된장찌개인데,
음, 아, 그래서 참치김치찌개 맛. 그때 유튜브 얘기 나왔을 때 참치김치찌개라고 해서 막 사람들 봤어요.
음,
똠양에 시큼하고 뭐 하면서 특유의 향신료 있으면서 똠양 소스네.
음, 음, 맛이 완전 참치김치찌개네.
음, 그렇네, 참치.
어, 밥이 필요하다. 면이잖아, 이거는.
음, 음, 매콤한 팟타이.
음,
소스가 삼발 소스 같아. 우리 그때 봤던 삼발이 뭐 고추장 김치.
어, 어.
삼발로 볶으신.
어우,
음,
어우, 팟타이 군침 나온다.
음, 매콤해.
음, 상당히 시큼한, 어, 완전 푹 신 김치에다가 참치 넣은 것 같은데? Is this the this one?
락사? 어, 달어. 달어, 우선.
이거 무슨 소스야?
피시 소스인 줄 알고 먹었는데 피시 소스는 아닌 것 같고 달아.
음.
뭐랑 맛있네.
맛이 확 달라지네.
음, 달아가지고 한번 찍어 먹으면
음. 근데 내가 볼 때는 락사 이거 우리는 먹는데 동남아 음식 못 먹는 사람 못 먹을 것 같아.
음, 못 먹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시큼하고 단다고 하지만은 뭔가 특유의 향이 조금씩 나.
어.
근데 그게 조금이 우리가 뭐 익숙해서 조금일 수 있는 건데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엄청나게 세게 느낄 수 있는 거야.
그치. 우리 먹자마자 그래. 이거 똠얌인데? 그랬잖아.
음, 음,
근데 우리는 똠얌을 먹잖아. 난 오히려 이 참치가 없었으면 더 나았을 것 같은데?
음,
아, 국물은 너무 셔가지고 못 먹겠다.
음.
김치찌개 맹으로 마시는 느낌 날 것 같아. <laughs>
그거 같아. 우리가 진짜 쏨땀이 샐러드인데 우리가 쏨땀 먹고 있으면 야 이거 밥이랑 먹겠다 무생채 맛이다.
아, 맞아.
어, 이것도 그냥 김치찌개다.
음.
그냥 밥이랑 먹어야겠다.
야, 엄마가 지금 입맛 살짝 빼고 나가네.
음, 안 맞나 봐.
어.
그래도 유명하니까 와서 먹어봐야겠다.
어, 유명해서 한번 먹으러 왔는데 우리가 아까 한 말인 거지.
아,
우리는 동남아 음식이 익숙해졌으니까 먹는 건데
음.
거의 먹지도 않고 왔잖아 지금. 세븐틴. 응. What is asam?
Assam that called sour.
아, sour. I mean sour. 아.
Yeah, this one sweet, sour, spicy.
응. 아.
Three category.